형, 쉔 성대모사 보여주세요. 쉔 성대모사요? <clears throat> 아,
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.
아, 씨. 아, 내가 이래서 웬만해서 쉔 성대모사 안 해. 아, 목젖을 막 내리고 해야 돼가지고 목에 무리가 많이 가서 다음에는 유튜브에서 보세요. 아. <coughs> 못쓰게! 궁 못쓰게! 타임 맞춰! 빠생! 따! 으아! 와, 피지컬 싸움이었다. 와, 집에 가.
화신.
오! 그렇지. 잡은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어? 야, 너 일로 와봐. 진짜 너도 먹어. 이 녀석. 이 녀석. 이 녀석. 잡았다. <laughs> 뭐하는 놈이야? 아, 여기 애들이 있었구나. 그래서 그랬구나. 야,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야, 이거 해, 이거 해! 아, 해봐! 야, 인생 뭐 있냐? 어! 와! 죽어라, 죽어라, 임마. 맞아, 죽어라! 야, 늑대야, 뭐하냐, 너. 왜 날 때리냐, 늑대야. 뒤로 빠지고, 여기서 이쯤에서 딱 Q 쓰겠지? 그럼 내가 여기서 딱 빠져주고, 좋아. 와, 개판 5분 전이구만. <laughs> 그래도 개판 5분 전이라 다행이다. 썰엔 5분 전이었으면 그건 정말 큰일이잖아. 좋아, 롱소드 하나 사고, 좋아, 팔이 길어진 기분입니다. 땡기겠지? 아, 니마, 이거 잡으세요. 이거 제발 잡아야 돼. 저 걸리면 안 되고. 점멸 없어? 꿍깡 없어? 꿍깡 없어? 야, 너 점멸 딱! 아, 야, 꽝은! 아, 꽝이야. 아, 진짜 꽝이야. 아, 만화가 없었어.
했습니다.
진짜 꽝이라니.
춤 한 곡 출까?
야! 야, 이거, 이걸 왜 먹어?
난 행동을 취할 영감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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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, 가가!
여기 예술이
빠세!
내 작품은 거짓 일으키지.
대박. 가가가. 콩콩콩콩 콩 없어, 콩 없어? 오케이, 됐어, 이거. 이거 됐어. 완벽해. 아,
적이 입니다.
제발. 아, 그렇지. 와, 나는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혼자가 아니었구나. 와, 빅토르 나이스. 빅토르 나이스. 좋아. 이거 다 먹어. 왜냐? 이거를 잡는데 도움이 되니까. 일단 하나 잡고. 그렇지. 말 땡기려고 하겠지. 하지만 땡겨봤자 난 안 죽어. 에코다. 에코다. 하나 쳐. 하나 쳐. 그렇지. 선 날리고 날리고 마무리 짓고 여기서 공격 치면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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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바보 같은 놈. 한 방만 맞춰도 돼, 이 녀석아. 여기서 뒤로 빠지고 여기서 딱 긁힌 다음에 그럼 여기서 이쯤에서 여기 빠생. 맞았다, 맞았다. 평타 한 방에 Q하면 여기서 뒤로 빠져줘. 슬쩍 저는 이만 빠진다. 주선자는 빠질 테니 여러분들 여기서 딱 이 딱 한 다음에 여기서 EQ. 아! 아! 아 씨! 아 씨, 눈먼 카드! 아 씨!
포탑을
아, 나 눈먼 카드에 긁혀 죽었네. 아, 세상에. 아, 진짜 이거 카드에 긁혀 죽으니까 기분 시불이네요, 시불. 일시불. <laughs> 좋았어. 욕한 줄 알았죠? 해물이 절대 욕을 안 합니다. 그래서 긍정롤세상이죠. 잊지 마세요, 여러분들. 해물이는 욕을 절대 안 한다는 사실. 좋아. 욕해주셈, 욕해주셈.
존나 저 개같은 새끼 다음에 만나면 죽었다. 나쁜 새끼야.
어떻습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여러분들 만족하셨습니까?
영감.
수위 좀 올려주세요. 수위 올려달라고? 수위가 아니고 나이를 올려주지. 아이고, 이 나쁜 새끼야. 너는 임마 다음에 만나면
빨리 도망칠 수 있나?
네 저기 뭐야 천수보다 빨리 하늘에 가게 만들어줄 거요. 알겠어? 이런 나쁜 새끼들.
파괴했습니다.
좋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불츠 잡았어? 아하하, 좋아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 녀석. 아하, 좋아. 이렇게 해서 야, 원딜로 승리까지 가지고 옵니다. 이거 이번 판 안 했으면 얼마나 후회 많이 했겠습니까? 이렇게 잼나는 판이었는데 감사합니다. 일로 와. 좋아.
신기한 거.
아우! 아우! 아우!
렌가 이 녀석! 조금 똑똑해진 줄 알았는데 IQ 0.1만 똑똑해졌구나 이 녀석. 이번 기회를 통해서 0.1 더 똑똑해지니까 넌 이제 IQ 90.2야. <laughs> 베인 벽공도 조심해야 돼.
난 행동을 취할 건가?
웃음소리를 들려주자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됩니다.
이것으로 어그로를 끄는 거지. 여기도 있어요. 님들아. 좋냐. 대간둥이. 밥 먹자. 님 마무리 빠생. 뒤로 빠졌다가 재간둥이 전멸. 님도 마무리 빠생. Quadra kill. <laughs> Quadra kill. 내가 내 자신을 죽여서 pentakill 먹어야겠다. Pentakill. <laughs> 프리시즌이라도 그런 건 안 됩니다. 프리시즌이라도 여러분들 이상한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<laughs> 다 죽어라! 물려 죽어라! 그래서 대기 구경하고 있자. 일단 넘어가! 구경할 때가 아니야! 다 잡아야 돼! 저만 딱 걸어주고 막타는 내 거야! <laughs> 좋아! 좋아 좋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판 깔끔하게 승리! 좋습니다. 아하, 좋아요. 승리를 거둔 해물파전. 승리가 계속되길 염원하면서 계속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승리가 계속되기를. 일단 봐봐요. 이거를 내가 알아냈어. 이걸 더블 딱 맞춰. 그러면 얘가 보라색이 된다? 그럼 얘를 딱 Q를 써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? 아, 나 큰일 났다. 아, 그렇지. 이렇게 하면 되지. 그렇지. 이런 식으로. 그렇지. 딱 돌아가고 여기서 딱 돌아. 좋았다. 나를 노리는 건 룰루밖에 아니지. 그동안 운이 좋았어. 그동안 운이 진짜 좋았음을 느낀다.
전설의 추리.
뭐야? 자아가 분리됐어.
결국 다 속임수지.
<laughs> 아, 뭐야? 아야, 야, 어디가? 아야, 야, 너 어디가? 야, 돌아와! 야, 돌아와! 쟤 어디가? 목적지가 어디야? 아니, 아직도 걸어가. 이거 뭐야? 야! <laughs> 어디가? 아, 뭐야? 너 왜 거기가? 뭐야? 어우, 뭐야? 쟤 뭔데? 운영자 타고 있는 거야? 왜 저 지 혼자 스킬 쓰고 그래? 저 뭐야?
다음은 어딘가요?
어? 하하하하! 바보 같은 녀석. 좋아. 하하하하. 뭔지 몰라도 막 눌러. <laughs> 바야흐로 스킬 파티다.
적 더블 킬.
여기다가 와드 있구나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러면 2차 타를 밀어. 그럼 애들이 막 감히 나의 2차 타를 하면서 열받아가지고 얼굴이 새빨개져서 오겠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때 평정심을 잃은 적을 죽이는 것은 나에게 식은 죽 먹기지.
이런 식으로 딱 보라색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스킬 콤보 한 번 다 우겨 넣은 다음에 R 복사해가 W로 보라색 터뜨리는 거지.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어. 딱 해. 그 다음에 이쪽 딱 오겠지? 딱 해. 그 다음에 이거 딱 복사해. 딱 벨트까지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딱 한 번 하고 R, W 딱 쳐가지고 돌아가는 거야. 좋았어. 막 사람들 막 생각하겠지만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르블랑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바로 그거야. 르블랑은 마술사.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서 딱 하고 딱 빠세까 이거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완벽히 계산했습니다.
더블 킬.
방금 보라색 터진 거 맞지? 내가 보라색 딱 좋았어. 좋아. 잘했죠? 저 이제 잘해요. 이제 잘하죠? <laughs> 금방 금방 파악한다고요, 제가. 소환사님은 이번 시즌 랭크는 브론즈 1부터 시작합니다. 대부분의 경우 지난 시즌 랭크보다 낮은 지점에서 시작하게 됩니다. 이걸 위로라고 하는 거야? 이걸 위로라고 하는 거냐고. 위로를 처음 해보시나?